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최야팀입니다. 네, 이제 네, 오늘부터 좀 이제 각자 선수들마다 이제 어떤 선수는 훈련을 쉬고 어떤 선수는 훈련을 하고 또 이렇게 몸을 좀 맞춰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훈련을 저, 훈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요일 오전 훈련 출발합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네, 오늘 훈련 일단 오전 훈련 여기서 마치고 일단 식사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요일 오후 훈련 빠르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오늘 저녁도 오늘의 밥상. 제주도 감성이네 이거. 음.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송풍대 캐는 방법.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그냥 송풍대 차듯이 그냥 차버립니다. 끝. 네, 이제 오늘 훈련하고 오늘 또 짐을 또 이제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갑자기 얼굴에 이게 여기가 불구스름하게 이게 지금 뭐 올라왔어요. 지금 뭐지 이거? 네, 그럼 오늘 금요일 다 같이 외쳐주세요. 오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스쿼트 이백칠십 마지막 세 번째 지다가 뭔가 고관절에서 뚝 소리가 나면서 지금 반대쪽 등이 좀 올라왔는데 일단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하면 오늘 오후 훈련을 제껴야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따가 한의원에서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허리가 네, 좀 아프긴 한데 어, 더 통증이 심해지지 않아서 일단은 훈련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럼 금요일 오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최최 감사합니다. 운동하려고 했는데 감독님이 병 갔다 오라 해서 지금 여기 한의원에 왔습니다. 네, 그래서 네, 한의원. 네.
이제 고관절이 순간 무리가 가니까 몸에 다른 데 힘이 좀 들어갔나 보네.
네. 네. 아, 네. 좀 놀란 것 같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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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감사합니다.
예. 스트레칭하고 또 치료받으러 나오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아, 침 치료 다 끝나고 근육 이완제 하나 사러 가고 있습니다. 네. 지금 네, 여기 이거 난 것도 좀 물어보고 할 겸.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약사님이랑 좀 친해져가지고 네, 이런 거 살 때 이렇게 검색도 해주시거든요. 네, 도핑 방지위원회 들어가서 이제 도핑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체크도 해주시고 하니까 이렇게 네, 약 할 때는 저는 무조건 네, 더블 체크하고 모든 약을 먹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그러면 숙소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네. 예? 네, 오늘 저녁은 마지막 크레아틴 한번 소고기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마지막 천연 크레아틴 빨로 도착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도 눌려가 눌려 보여.
로고기, 로고기 스테이션 마지막 크레아틴 싹싹싹 싹싹. 어. 먹어볼게요. 네. 있다 있다 맛이 있다. 어. 소고기는 배신하지 않아. 어. 안젤리나 졸리 주연. 네, 솔트만 좀 찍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안심은 얼마나 익혀야 돼요?
안심 안심할 정도로만 익히면 돼요.
응, 응. 아, 깔끔 깔끔하게 그냥 해치워버렸습니다. 마지막 네, 천연 크레아틴. 그럼 오늘 먹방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 부모님이 지금 어, 이거 더덕을 보내주셔가지고 더덕을 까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네, 지금 뭐라도 먹어야 돼. 뭐라도 어, 뭐가 뭐 좀 도움이 될 것 같으면 뭐라도 먹어야 돼. 한번 먹어볼게요. 더덕, 네, 더덕 스테이션. 네. 어, 엄마 쓴데? 엄마 써. 응, 러덕, 러덕. 음, 국내 최초 더덕 먹방 감사합니다. 이만큼 더 먹어야 돼. 큰일 났네. 내일 떠나기 때문에 짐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국체전 카드인데 네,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없으면 시합 못 뜁니다. 네, 일단 네, 훈, 훈련 네, 종료하고 또 싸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 현재 네, 짐은 한 네, 이 정도 네, 쌌고 하, 이제 나머지도 한번 계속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 훈련 토요일 오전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최 감사합니다. 네, 이제 마지막 훈련이 끝났습니다. 최종 점검하면서 짐을 싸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떠나기 전에 네, 레지국밥 스테이션 한번 찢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순대국밥 스테이션 감사합니다. 론데 론데국밥 론데국밥 감사합니다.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네, 지금 가기 전에 저기 차, 새 차 사고, 차 사고 처음으로 바뀌어가지고 네, 차 찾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차가 지금 무지하게 깨끗해졌습니다. 네, 이게 더 이상 이것보다 깨끗할 수가 없다 지금. 어. 네, 세차하고 네, 상쾌하게 좀 이따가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아, 이제 네, 저희 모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이 층에 위치해 있고 제 모텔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다라다 리스 다라다라다라다. 와, 넓은 큼직한 네, 베드가 또 있고, 네. 아, 욕조가 또 기가 막히게. 이거 뭐, 뭐지 이거는? 왜 이런 게 있지? 이상하네. 네, 네, 화장대도 있고, 네, 이렇게 또 게임할 수 있는 피씨존이 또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숙소 good! Nice! 감사합니다. 네. 네, 저녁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저녁은 소담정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야, 이 밑반찬이 어, 살이 찔 수밖에 없는 밑반찬이다 이거. 어, 큰일 났다. 어. 음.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역시나 네, 시합장 오면 필수 코스죠, 필수 코스. 지금 마트에 장을 보러 왔습니다. 네, 여기 메가마트라고 마트가 일 층짜리인데 어마어마하게 커. 어마어마하게 크네요, 진짜로. 네. 마실 거 위주로만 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건 거의 참새가 방앗간 수준인데 참새가 방앗간 수준이야. 야, 이게 너무 먹고 싶어. 이거 이 사람의 심리가 체중을 빼고 있으면 더 먹고 싶어. 체중 빼고 있으면 참 우유, 우유는 별로 안 좋아해 내가. 네, 네. 저 대장, 대장성 과민증후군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게 잘 못 먹습니다. 제가 젤리가 살 제일 찌는 거야.
안 샀잖아요.
너 체중 빼야 된다며.
안 샀잖아요. 그래서 안 샀어요.
그러니까 안 샀지? 그래, 너도 참새가 방앗간이다. 어, 그래. 야, 여기도 참새가 방앗간이다. 이게 못 지나치지. 어, 초콜릿. 예. 이 초콜릿 여기 형제 데려오면 그냥 까무러치지 여기. 어. 야, 어, 못 지나치지.
와, 젤리.
응, 못 지나쳐. 어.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머, 이거 진짜 맛있어.
지야, 맛이 없는 걸 한 번만 골라주면 안 돼?
젤리는 없지.
와, 여기 지금 밖에서 호두과자 냄새가 지금 입구에서 풍기고 있는데 이게 솔직히 반칙이지 이거는. 이거 진짜 반칙이야.
인정.
이게 너무 심해 이거 지금.
진짜.
어, 장 보고 사우나 갔다 왔는데 오늘 너무 피곤하네요. 일단 오늘 취침을 한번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 감사합니다. 네. 이제는 루틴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또 왔습니다. <laughs> 네.
네, 반갑습니다. 채친 여러분. 제주도청 조성빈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는 조금은 유명해진 조성민 선수가 또 제 방에 놀러 왔습니다. 네, 그러면 네, 또 어떻게 여건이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같이 훈련할 수 있게 된다면 제가 또 카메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조성민 선수 이제 퇴근한다고 합니다. <laughs> 네.
네, 얘기만 시작했다면 무조건 무조건 두 시간 세 시간. 네, 이제 퇴근한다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옷은 왜 다 벗고 있는 거야? <laughs> 현재 시간 일곱 시 네, 사십 분. 아침 식사 좀 하고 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탁스를 길길팀 식사하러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침 먹고 왔으니 조금 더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자요. 네. 역도 같은 경우에는 그 연습 다이가 시간이 시도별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네 시 반에 이제 시간이 딱 타임이 돼 있어서 그걸 딱 규정을 지켜야 되는, 네, 그래서 지금 아직 훈련을 못 가고, 네, 계속 밥만 먹으러 다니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말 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헷갈려서 가가지고 짝을 해라고 가는 거야. 근데 말이 다 커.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커피 한 잔의 여유. 아, 네, 이제 전국체전 첫 번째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네, 최, 최. 감사합니다. 경기장 안에 무슨 에스컬레이터가 있을 정도로 지금 여기 울산 킨텍스인데 굉장히 큽니다. 네. 김은재 선수를 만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 안녕하세요. 어, 지금 갑자기 레전드의 등장. 갑자기, 어, 갑자기 어, 갑자기 레전드.
몸 가려야 돼. 바로 몸 가려야 돼. 뭐야 이거? 나 벗으면 되는 거야?
어, 갑자기 레전드가 등장했어.
아, 앉아, 앉아.
와! 이렇게 찍어줘요, 이렇게 찍어줘요.
이렇게도 찍어줘, 이렇게. 어. 하나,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래, 고맙고, 어, 좋아요야.
감사합니다.
어, 저 댓글 남겨줘. 어, 고맙다.
감사합니다.
어, 그래.
아, 그럼 드디어 이게
어, 감사합니다. 어. 팬이 또, 네, 싯업하고 복근하고 있는데 찾아왔네요. 네.
이거 매트 움직여! 매트 움직여! 매트 움직여!
오늘 훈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언양 진미불고기. 네. 언양 진미불고기. 네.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오, 여기 아닌가? 아, 여기구나. 아, 언양, 언양, 언양 불고기. 음. 맛있게 잘 먹습니다.
아, 그렇게 안 먹는데.
네, 사 분 걸렸네, 사 분. 안녕하세요, 최티비입니다. 네, 오늘 어, 오전에 저희 여자 선수들이 있어서 네, 황금 세칸을 보고 지금 들어와서 너무 지금 배가 배가 허기져가지고 네, 이거 포켓몬스터 빵 신상입니다. 신상. 와이프가 네, 아는 사람을 통해서 구해줘가지고 이거 한번 맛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브이의 카라멜 코코넛 sweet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이게 이게 나왔습니다. 네, 해시 이상 해시 감사합니다. 음, 빵보다는 쿠키에 가깝네. 쿠키에 속에 이렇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맛있네. 이거 맛있어. 어, 있어, 어, 있다 있다 맛이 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두 번째 훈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채채 감사합니다.
사진 한 번만.
아, 아, 아.
제 구독자 유튜브 보고 왔어요.
네, 찾아왔네요. 네, 에, 아, 네, 사, 에, 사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학교 실습 전남 체육회 와가지고.
오늘 훈련은 네, 조성빈 선수랑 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바로 훈련 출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채채.
네, 오늘 첫 번째 훈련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지금 라이, 라이브 김철민 선수.
운동 끝났어?
싹싹싹싹 싹싹싹싹싹. 와, 뜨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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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체중을 좀 조절해야 돼서 네, 반신욕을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일 떠나기 때문에 짐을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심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심 체크.
어, 깊어 깊어. 수심이 한 삼십 센티미터는 되는 것 같네요. 네, 감사합니다. 그럼 계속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제 시합을 하고 결과가 좋든 나쁘든 네, 여러분들도 컨텐츠로 빠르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잘 자요.